근데 여러분, 조진웅 씨가 연기자 생활을 엄청 오래 했잖아요. 조진웅 정도 배우면은 알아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알아보는 사람들도 많았을 텐데 지금 엄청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지금 이렇게 폭로되는 것도 신기한 부분이 있어. 진작에 됐으면 됐을 텐데. 광복절에 뭔가 글을 읽고 정의로운 척하니까 피해자들이 어이가 없어서 터뜨렸대요. 아니 근데 독립운동하는 <laughs> 영화도 찍었잖아. 독립운동하는 영화 찍을 때 터뜨리지. 한 오 년 전인가? 십 년 전에. 조진웅 성폭행 빼고는 다 인정했대요. 성폭행 빼고는. 미성년자 시절 때 잘못 있었다고 인정했네. 연예인하기 너무 힘든 나라라고 하시는데, 제가 연예인들, 외국에 있는 배우들에 대해서 달빛 부부처럼 그런 유튜브 채널도 간혹 보거든요. 다른 나라 더 했으면 더 했지 덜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가 뭐 엄격하거나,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엄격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나라는 더 했으면 더 했지 덜 하지 않아요. 그 조니뎁 보세요 여러분들. 조니뎁. 조니뎁 자기 와이프 때렸다는 엠버허드인가? 그 때렸다는 누명 때문에 일 다 잘렸잖아. 엠버허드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혼 소송 중에 엠버허드가 조니뎁이 막 폭력적이고 나한테 물건 집어 던지고 그런 남자다 이렇게 하니까 조니뎁이 일 다 잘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막 지나치게 연예인들한테 엄격하다기보다는 어느 나라든 이렇게 연예인들은 어떻게 보면 본인들의 이미지, 대중의 사랑, 대중의 관심 그걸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약간 이렇게 과거에 불미스러운 그런 것들이 이제 밝혀지게 되면은 조금 타격을 입고 수명이 끝나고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원래 이미지가 양아치, 사이코패스 그런 이미지였다면은 쟤 저럴 줄 알았다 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싸이가 담배를 폈어. 아, 싸이가 마약을 했어. 쟤는 마약했을 것 같았어 하고 하잖아요. 근데 유재석 씨가 마약을 했어. 그러면 이건 배신감 막 말도 안 돼 하면서 막 이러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조진웅 씨도, 조진웅 씨가 맨날 옛날에 비열한 거리인가? 거기에 나오는 뭐 건달, 조폭, 양아치 그런 역할만 했다면은 조진웅 그럴만 했지, 그럴 줄 알았다 이럴 수도 있는데 계속 뭐 독립운동, 독립운동가, 그 형사, 정의로운 역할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조진웅 씨가 나이가 되게 어릴 때잖아요. 저보다도 나이가 많으신데 조진웅 씨 때 차량 절도, 소년원 송치, 어우 빡세요. 조진웅 씨 나이가 몇 살이지? 마흔아홉 살, 칠십육 년생. 저보다 열 살 많은 거거든요. 열 살. 그 시절에 소년원 차를 절도하고 오 개빡센 거야. 그 시절에 잘 없어요. 못하는 시절이야. 그 시절 자체가. 소년원까지 가는 게 일반적인 일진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학교에서 애들끼리 막 때리고 싸우고 괴롭히고 어느 정도까지는 학교에서 쉬쉬하고 넘어가거든요. 소년원까지 안 가요. 학교에서 묻는 시대였어. 저희 시대까지가. 어떤 큰일이 막 생겼다 쳐. 학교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그러면은 학교 내에서 묻어가지고 쉬쉬하고 넘어가는 그런 시대였는데 그 시절, 그 옛날 시절에 조진웅 씨가 소년원에 송치됐다 뭐 이런 게 있었다면은 개빡센 거야. 맞아요. 오토바이 절도 많았어요. 자전거 절도, 오토바이 절도는 진짜 많았어. 제가 학교 다닐 때도 막 그 반에서 막 일진 애들 막 노는 친구들이 오토바이 막 그거 막 절도해가지고 타고 다니다가 사고 나서 막 죽고 막 오토바이 타고 다니다가 걸려가지고 경찰서 가고 그런 경우도 있었단 말이지. 근데 차를 어떻게 또 절도했대? 대단하다. 그 시절에. 아무튼 개빡센 거예요. 제가 지금 나이가 팔십오 년생이니까 제가 팔십오 년생인데 그 시절에 이게 요즘에는 상당히 법도 강화됐고 학폭이나 이런 것들도 엄청나게 법들이 강화되다 보니까 옛날에 비해서 수위가 조금 낮아도 소년원까지 갈 수도 있고 이러다 할 수 있지만은 옛날에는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는 시절이었단 말이지. 저처럼 사십 대 분들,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딱 조진웅 나이대 분들은 그때 소년원 송치? 그게 얼마나 심각한지를 아니까 그래서 이제 많이들 심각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학폭이 아니라 소년원 송치는 다른 얘기거든. 일진이었다. 어, 뭐 일진, 뭐 일진인가 보다 할 수도 있어요. 그 시절에 뭐 막 좀 놀았나 보다 할 수도 있는데 소년원은 놀았다는 거랑 다른 거거든. 물론 조진웅 씨가 정의로운 척하고 이런 거랑 별개로 소년원 송치는 이거 좀 빡세다는 거야. 소년원은. 아, 이게 제가 문득 드는 생각인데 조진웅 씨 나이가 지금 내일 모레 오십이잖아요. 마흔아홉 살이에요. 근데 그동안 피해자분들이 폭로를 안 한 거는 각자 본인들 인생을 살다 보니까 본인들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냥 안 한 거 아닐까요? 아마 이중성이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조진웅 씨가 워낙 좋은 이미지, 독립운동가 이런 걸로 나오시다 보니까 이런 좋은 이미지로 나오시고 점잖으신 분이 알고 보니까 과거에 그런 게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좀 분노하는 부분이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술 취해서 한 행동이라서 기억 못하는, 못하는 거 아닐까요? 만약에 술 취해서 한 행동이라면은 뭐 조진웅 씨가 부인하고 있는 이런저런 범죄들 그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여러 개다 보니까 술 취해서 했다고가 좀 애매하지. 그냥 한 사건만 갖고 그런다면은 조진웅 씨가 잘못한 게 옛날에 사건 하나야. 그러면은 아 진짜 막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뭔가 기억을 못하나? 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조진웅 씨가 지금 문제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한 게 세 개인가요? 강도도 있고 차량 절도도 있고 뭐 되게 많잖아. 근데 이걸 다 술 취했다고 보기에는 좀 그렇죠. 예전부터 과거 이야기가 돌았었는데 디스패치가 터뜨려서 공론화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난 몰랐어. 옛날부터 과거에 뭐 이렇게 돌았다는 건 난 몰랐어요. 아무튼 조진웅 씨가 인정까지도 한 부분이 있으니까 시그널 투는 어렵겠어. 아 근데 학창시절 때 왜 그렇게까지 했대? 되게 그 시절 빡셌는데 그 시절에 어떻게 그렇게까지 했지? 기사를 이거 좀 읽어드릴게요. 조진웅이 소년범 출신이라는 의혹에 휩싸였다. 십이월 오일 디스패치는 조진웅이 고등학교 시절 차량을 훔치고 성폭행을 하는 등의 범죄를 저질렀다고 보도했다. 이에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구십사 년 한국경제 기사가 뜨겁게 관심을 끌었다. 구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보도된 훔친 승용차로 소녀 성폭행, 고교생 세 명 영장이라는 제목의 해당 기사에 따르면 서울 방배경찰서는 특수절도 및 강간 혐의로 강도 강간 혐의로 고교생 세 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이들 고교생 세 명은 훔친 고급 승용차를 이용해서 귀가 중인 십 대 소녀들을 유인해서 성폭행하고 금품을 빼앗았으며 이러한 행위는 구십삼 년 십일월부터 모두 네 차례나 이어졌다. 이들은 모두 유흥가 주변에서 시동이 걸린 채 주차된 고급 승용차를 훔쳐서 범행을 저지른 뒤에 다시 버린 것으로 전해졌다.
해당 게시글을 접한 누리꾼들은 이날 조씨 관련 디스패치 보도와 해당 내용이 일치한다고 주장했다. 누리꾼들은 기사에 나온 성남 S고 조진웅이 졸업한 성남시 소재 서영고라고 덧붙였다. 이 보도의 주인공 중에 한 명이 조진웅과 일치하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조진웅 소속사인 사람 엔터테인먼트는 보도 내용을 확인 중이라고 하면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한 뒤에 입장을 전하겠다고 양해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그런 거 치고 너무 잘 살았는데 맞나? 그렇게 한 거 치고는 지금 영화도 되게 많이 찍었고 한때 조진웅 씨가 안 나오는 영화가 없었어요. 광고도 많이 찍었고 연예인 활동도 되게 많이 했고 이게 나는 믿음이 안 가네. 아니 여러분 옛날에 지금도 진짜 감히 상상하기도 어려운데 여러분들 지금 일진 애들한테 야 너 양아치 짓거리 해봐 해도 고급 승용차를 탈취해가지고 그거를 몰고 다니면서 귀가 중인 여성을 그렇게 한다는 게 요즘 일진 애들 못해 그렇게. 근데 조진웅 씨가 일단 그렇게 했다는 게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은 지금 디스패치에서 일단 제가 아직까지는 디스패치가 허위 보도한 걸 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디스패치가 어 알고 보니까 디스패치가 잘못 보도했네? 이거는 아직까지 내가 못 보긴 했어. 기사 다른 기사도 읽어드릴게요. 조선일보. 배우 조진웅이 고등학교 시절에 차량 절도 및 성폭행 등 혐의로 소년원에 송치됐다는 의혹과 관련된 입장을 밝혔다. 조진웅은 무명 배우 시절에 극단 동료를 폭행해서 벌금형 받았었고 이런 것도 있었어? 뭐야 이건 또. 극단 동료를 폭행해가지고 벌금형 받았었대요. 무명 배우 시절에. 음주운전을 한 전력이 있다는 의혹도 제기했다. 뭐 음주운전도 했어? 고등학교 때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건 뭐야? 몰랐네. 무명 배우 시절 극단 동료를 폭행했어? 왜 폭행했어 또? 음주운전도 하고. 아무튼 배우에게 확인한 결과 미성년 시절 잘못했던 행동이 있었음을 확인했다. 다만 이는 일부 확인된 사실에 기반한 것으로 삼십 년도 더 지난 시점에 경위를 완전히 파악하기는 어렵고 관련 법적 절차 또한 이미 종료된 상태라 한계가 있다. 소속사는 성폭행 관련된 행위와는 무관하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린다면서 성인이 된 이후에도 미흡한 판단으로 십 년을 끼쳐드린 순간들이 있었던 점 역시 배우 본인은 무겁게 받아들이면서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했다. 조진웅이 본명인 조원준 대신에 아버지 이름이 조진웅으로 활동하고 있는 것이 범죄 이력을 감추기 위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에 대해서는 과거를 감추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한 결심에서 비롯된 배우의 진심이라고 했다. 앞서 연예 매체 디스패치는 조진웅이 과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형사 재판을 받은 것으로 확인된다면서 당시 혐의는 특가법상 강도 강간이었다고 보도했다. 어, 기사 읽으면서도 내가 후달리네. 제보자의 말을 빌려서 조진웅 패거리들이 훔친 차량에서 성폭행을 시도했다면서 이 사건으로 조진웅이 소년원 송치돼서 고등학교 삼 학년의 반을 교정기관에서 보냈다고 보도했다. 소속사 측 관계자는 조선닷컴과의 통화에서 공식 입장 외에 추가로 드릴 말씀은 없다고 했다. 조진웅은 성폭행 의혹 외에 다른 의혹은 모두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너무 빡센데? 아니 무슨 강도 강간이야? 그러니까 강간은 내가 안 했다고 이제 부인했는데 다른 거는 다 인정했다고 했잖아요. 강도도 빡세. 물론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기가 좀 이게 좀 죄송한 부분인데 강도는 상상하기도 어려워. 아, 피해자가 폭로했대요? 폭로한 건 피해자래요? 그게 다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고급 외제차를 절도했고, 이게 절도, 거기에 강도가 이제 여자분을 태워가지고 여자분 금품을 요구하고, 그리고 강간, 그 여자분을 또 이제 그렇게 하고 다 했네. 뭐 강간이 빠져도 절도랑 강도가 그냥 어, 절도랑 강도 했나 보다가 안 되는 부분인 거죠. 아니 그, 그 옛날 그 시절에 어떻게 차를, 고등학생 때 차를 차를 어떻게 훔치지? 그 시절에 야생의 시절이야. 선생님한테 깃방맹이 막 죽방 맞고 야구방망이로 엉덩이 터질 때까지 맞고 그런 시절이었어요. 좀 시그널 투는 어렵겠네요. 시그널 투는 포기해. 무슨 시그널 투야. 시그널 원도 내려가게 생겼는데, 지금 시그널 원도 오티티에 올라와 있는 거 내려가게 생겼는데 무슨 시그널 투입니까? 포기해. 근데 여러분 이게 위약금 많이 물겠네요. 위약금 많이 물겠어. 막 요즘에 무슨 요즘 일진 애들이 카톡이나 인스타로 따돌리시고 화장실 가가지고 막 때리고, 그 정도 학폭이 아니야. 이거는 그 정도 일진 학폭이 아니라 진짜 차량을 절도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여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는 것 자체가 무슨 만화책도 아니고 좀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좀 일찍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폭로나 과거에 대한 얘기가 일찍 나왔으면은 김은희 씨, 김은희 작가 비롯해가지고 시그널 투 제작진들이 피해 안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조금 안타깝네. 너무 사람이 정의롭고 지나치게 사람이 막 너무 막 선해. 그러면은 조금 저는 일단은 좀 이상하다 생각. 제가 리뷰할 때도 항상 그렇잖아요. 지나치게 착한 사람을 저는 약간 꼬아서 보는 편인데, 이런 케이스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이런 케이스들이 은근히 많아가지고. 요즘 같은 시국에, 요즘 같은 분위기에 조진웅 씨처럼 이렇게 한번 이미지가, 이거는 뭐 나락 정도가 아니라 나락 그 너머에 있는 그런 차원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부터는 조진웅 씨가 방송에서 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조진웅 씨는 음주운전에다가 무명 시절에 동료를 때려가지고 벌금도 내고, 얼마나 때린 거야? 벌금까지 냈으면은. 보통 합의 보지 않아요? 뭐 후배를 때렸든 동료를 때렸든 보통 그러면은 합의 볼걸? 폭력은 보통 합의 보지 않아? 근데 어떻게 때렸길래 벌금을 냈어? 아무튼 충격입니다. 대통령 행사에서 너무 의인처럼 하다가 피해자들이 들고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조진웅 씨가 의인처럼 나온 게 한두 번이냐고. 영화에서는 독립운동가로 나왔고 형사로 나오고 정의로운 역할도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의인처럼 나온 게 한두 번이야? 저도 미스테리예요 진짜로. 시그널 투 엄청 기다렸는데 시그널 투는 포기 안 돼요. 시그널 투 뭐 안 나오, 못 나와요. 못 나옵니다 이거. 근데 위약금 많이 내가지고 잘 못 살 수도 있어요. 이게 조진웅 씨가 찍은 광고, 영화, 드라마 이게 다 위약금이 장난이 아닐 거라 가지고 잘 못 살 수도 있어. 그 대부분 연예인들이 자기의 돈을 뭐 통장에다 넣고 다니는 게 아니라 다 어디 그 부동산에 있거나 뭐 어디 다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돈이. 그래서 빡셀 걸. 다 어디 묶여 있고 그러니까. 여기 올해 초에 십일억 세금 탈루 관련해서 나왔다고요? 세금을 십일억이나 탈루했으면 얼마를 번 거야? 세금이 십일억 나왔으면 얼마를 번 거야? 세금도 탈루하고 이것저것 많이 하셨네. 근데 여러분 이게 좀 다른 얘기인데 요즘에 십이월 달이라 가지고 십일월, 십이월 달에 중간예납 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또 세금 내다 보면은 진짜 싫어. 세금 유쾌하게 내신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세금 누가 내고 싶겠어. 막 진짜 욕하면서 낸단 말이지. 세금 내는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근데 세금 탈루하는 사람들 얘기 들으면은 마치 이게 어떻게 들리냐면은 막상 제가 이제 저도 자영업이나 마찬가지니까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몰랐어. 옛날에 제가 이제 사업자 등록증 내가지고 세금 안 내고 그럴 때는 세금 낼 게 없고 그럴 때는 몰랐는데 세금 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세금 탈루했다, 탈세했다 이런 얘기 들으면은 어떤 생각 드냐면은 군대 뺀 애들 있잖아요. 스티븐 유같이 그런 애들 보는 느낌 들어요. 나는 바보라 가지고 군대 갔다 왔나? 그냥 국방의 의무가 있으니까 군대 간 거 아니야. 근데 뭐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군대 안 갔다 오면은 이 새끼도 뭐 미친 새끼들이네? 바로 이 생각 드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납세 의무가 있잖아. 납세 의무. 국민들이 바보라 가지고 다 세금 내? 그냥 욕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 의무가 있으니까 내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조진웅 씨 뭔데 세금을 또 탈루했대. 십억, 십일억이나 이런 거 짜증난다. 이런 거 보면은 조진웅 씨가 또 세금도 안 냈고 탈세도 한번 하고 뭐 음주운전도 하고. 여러분 지금 갑자기 유재석 얘기가 또 나오겠는데 유재석 왜요? 유재석 뭐 잘못했어요? 유재석 라인 사람들 하나둘이 날아가기 때문에 유승사자란 말이 있어요. 근데 저 유재석 좋아요. 이희경 씨 하차도 제작진이 시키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유재석이 무슨 힘이 있어. 저는 유재석 좋아합니다. 유재석 씨가 거의 십 년인가요? 십 년 넘게 무명생활 하다가 지금 어렵게 이렇게 인기를 얻어가지고 계속 일 인자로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저는 유재석 씨 좋아해요. 제가 이제 뭐 연예인들 사건 사고도 많이 하고 다양하게 이렇게 보고 나는 솔로도 리뷰 많이 하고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학폭이 어떻게 보면 연예인들한테 가장 좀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게 학폭인 것 같아요. 학폭. 나는 솔로 출연자들도 그렇고 연예인들도 그렇고 유튜버들도 그렇고 학폭 논란, 학폭 폭로 이런 거 터지면은 진짜 순식간에 날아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은 학창 시절에 그냥 되게 조용한 학생으로 그냥 공부도 잘하지 못했는데 그렇다고 놀지도 못했던 그런 보통의 학생 있잖아요. 그렇게 지낸 게 다행인 것 같아. 여러분 이게 저 학창 시절 때는 막 애들을 지나치게 많이 괴롭히고 이런 게 그래도 약간 조금 심하지 않았던 게 뭐였냐면은 선생님이 애들을 더 많이 괴롭혔어. 그 시절에는 막 애들끼리 막 때리고 이런 거보다도 선생님이 애들 더 많이 때려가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막 애들끼리 빵쇼트 시킨다거나 막 계속 막 괴롭히고 이런 거 많이 없었어요. 물론 그렇게 하는 애들도 있었겠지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제 기억에는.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끼리 노는 시대였었어요. 그 선생님들이 너무, 너무 심하게 때리니까 그런 애들이 기를 잘 못 폈어요. 내 그때 고등학교 때 기억을 해보면, 해보자면은 선생님들이 너무 심하게 때리고 선생님들마다 전용 무기가 있어. 전용 무기. 선생님들마다 매가 다 달라. 그리고 저희 땐 교련이 있어요. 그때 교련. 선생님들이 하도 애들을 많이 때리던 시절이라 가지고 그 좀 양아치 같고 그런 애들이 기를 못 폈지. 그 사회 분위기가 그런 시대였어. 그 시절 그때 분위기가 야만의 시절이었는데 그때 조진웅 씨가 이렇게 그 탈선인 정도가 아니라 흉악 범죄잖아요. 강도, 절도 이거는 완전 다른 another level이었다는 거지. 그냥 적당히 학교 안에서 뭐 때리고 뭐 삥 뜯고 누구 괴롭히고 왕따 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조진웅 씨는 완전 그냥 다른 세상. 차를 훔쳐가지고 여자를 금품을 이렇게 강도를 하고 이거는 그 시절에 진짜 네 아마 전국에서 손가락에 들 정도로 조진웅 씨가 되게 험악한 행동을 하셨다는 거예요. 험악한. 차를 어떻게 훔쳐?
훔쳐봐야 오토바이지. 그 시절에 그 시절에 막 양아치 같은 애들이 훔쳐봐야 오토바이야. 차를 훔친다는 것 자체가, 차를 훔쳐가지고 여자를 이렇게 뭐 했다는 것 자체가 완전 그 이거는 뭐 다른 얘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조진웅 씨가 그랬다는 게 정말 충격이고 그렇습니다.